자, 오늘 음, 어, 골수검사 일 년차, 일 년차 자, 삼 개월 한 번 받는 거 네 번째, 네 번째 골수검사 받으러 왔습니다. 요번, 요번에 통과하면, 어, 이제 다음부터는 육 개월에 한 번 해서 두 번, 내년엔 두 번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, 어, 골수검사 네 번째 무사하게, 무사히 잘 받고 괜찮았으면, 음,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예. 이따가, 어, 하고 또 올리겠습니다.